오늘은 십사 점 이 업데이트에서 사단 진화가 새로 추가된 코스모스에 대해 알아보자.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 이 영상은 사진이 된 코스모를 알아보는 거고 다른 형태 코스모가 궁금하다면 이 영상을 참고하길 바란다. 공격 방식이 전방위 형식으로 변경되었고 기본 공격력은 그대로지만 십 레벨 확정 파동을 쏴버리기에 파동으로 적을 한 번 더 팰 수 있어서 한 번에 죽지 않는 적들을 상대로 조금 든든해졌다. 게다가 출산 가격도 오천팔백오십에서 사천오백으로 이십삼 퍼센트가량 저렴해지면서 체력도 증가하고 초현자 특효도 갖췄다. 다만 공격 속도나 이속 같은 자잘한 수치들은 변경된 게 없으나 코스모하면 요란한 공격 모션과 느리지만 임팩트 있는 공격 모션을 좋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딱히 상관이 없다. 무엇보다 파동 길이가 존나게 길어버리기에 맵에 있는 적들의 대부분을 공격하는 것이 가능하며 떠적과 천사적 상대로 평타와 파동으로 이연속 밀치기 후 정지를 시킬 수 있어서 효율적으로 변했다. 코스모는 원래도 잡몹 잘 잡기로 유명했지만 파동까지 합세해 잡몹 제거 one tool이라는 타이틀을 얻어냄과 동시에 외형도 공군 용사답게 상당히 간지난다고 볼 수 있다. 하지만 코스모보다 사거리가 우세한 적들한테는 여전히 족밥이며 빠른 이속 때문에 적이 히트백을 했을 때 공격 범위에 노출되어서 공격을 당할 수도 있기에 유의해야 한다. 여기까지 정꿀팁이었고 구독과 좋아요까지 눌러주면 감사하겠다. 그럼 바이.
자, 들어가자.
너 가능성 있어.